그녀가 섬으로 왔다. 제이가 섬에 찾아왔다. 갑작스러운 방문에 너무나 당황했지만 내심 좋았다. 그녀는 못 본 사이에 살이 좀 쪘지만 여전히 예뻤다. 점차 따뜻해지는 날씨에 맞춰 그녀의 옷차림도 가벼워졌다. 우리는 세차게 추운 겨울에 만나 처음으로 봄을 경험하고 있었다. 그녀가 첫 배로 들어온다는 소식에 차를 끌고 항에서 기다렸다. 항에 도착하기 전 뱃고동 소리가 들렸다. 저 큰 배 어딘가에 내 그녀가 앉아있을 생각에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미처 깎지 못하고 온 수염이 신경 쓰였지만 오늘만큼은 남자처럼 보이고 싶었다. 나는 눈이 좋지 않았다. 잘 안 보인다. 앞에 차 몇 대가 내리더니 이내 섬사람들이 내리기 시작했다. 검은 머리를 가진 사람이 없는 걸로 봐서 아직 여자친구는 내리지 않은 듯했다. 그리고 중간쯤 행렬에 좋지 않은 시력으로도 단박에 여자친구가 내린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녀는 키가 작은 섬사람들 사이에서 도드라졌다. 그녀를 향해 달려갔다. 그리고 안아줬다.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아, 오빠, 나 잠시 시간이 생겨서 순천에 내려가다가 오빠 보려고 왔어. 배고팠지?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그녀는 한 손에 캐리어와 다른 한 손에 선물을 들고 왔다. 누가 보면 섬에 시집오는 처자처럼 보였겠지만 그녀는 순천에 가려고 왔으니 그 캐리어 안엔 여정의 짐들이 담겨 있었을 것이다. 나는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횟집에 들어갔다. 아직은 관광철이 아니라 전혀 관리가 되지 않고 있었다. 꿉꿉한 냄새와 언제 닦았을지 모를 테이블, 그리고 거친 느낌의 사장님 포스에 당장이라도 나가고 싶어졌다. 매섭게 나를 쳐다보던 사장님의 눈빛에 나는 꼬리를 내리고 주문했다. 자기 회 먹을까? 응, 나 회 좋아해. 그렇다. 우리는 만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아 나는 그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있었다. 그저 섬에 왔으니 당연히 회를 먹어야지 하는 생각에 그녀를 생각하지도 않고 횟집에 데려왔던 것이다. 다행이었다. 회는 맛있었다. 그리고 무태서 나오는 밑반찬과는 차원이 달랐다. 그녀가 맛있게 먹는 모습에 나도 오랜만에 식욕이 올라왔다. 우리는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를 했다. 내가 그녀를 못 본 지는 훈련소 퇴소 이후 약 한 달 만이었다. 그녀는 서운할 만도 했지만 내게 내색조차 하지 않았다.
허름한 횟집에 앉아있는 그녀가 순간 이질적으로 느껴졌다. 중천에 떠있는 햇빛이 그녀의 얼굴에 반사되어 내 눈에 들어오는데 후광이 비쳤다. 이런 곳에 있을 위인이 아니었다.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었다. 나는 곧장 그곳에서 일어나기로 했다. 12만 원이요. 네? 시가의 무서움. 그토록 비쌀 줄은 몰랐다. 섬이라고 물고기가 쌀 것 같지만 이곳은 자연산밖에 없어서 더 비쌌다. 12만 원을 결제했다. 이 모든 감정들은 완벽하게 잘 숨기고 있었다. 12만 원을 쓰는 아까움을 그녀에게 들키고 싶지 않았다. 맛있게 먹었어 고마워하며 근데 좀 비싸긴 하다고 맞장구 쳐주는 여자친구 덕분에 기쁜 마음으로 나올 수 있었다. 캐리어를 끌고 내 방에 도착하긴 했는데 나는 진료를 봐야 해서 내려와야 했다. 그녀와 겨우 뽀뽀 몇 번만 하고 아쉬운 발걸음을 돌렸다. 1시부터 시작된 진료는 3시쯤 소강 상태가 됐고 나는 잠시 방에 올라갔다. 그녀는 TV를 보고 있었다. 아참, 생각해보니 그녀는 귀여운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그 시간엔 전혀 재밌는 프로그램이 하지 않았지만 연신 미소를 띠며 재밌게 보고 있었다. 나는 그녀의 옆구리에 등을 맞대고 잠시 가만히 누워 있었다. 그녀도 지친 내가 안쓰러웠는지 머리를 쓰다듬어 줬다. 그러나 그런 행복은 수분이 지나지 않아 와장창 깨져버렸다. 갑자기 발생한 응급 환자 때문에 나는 바로 진료실로 내려왔다. 전화통화로도 심각한 상황임을 인지하고 먼저 대학병원에 헬기를 요청했다. 해경의 등에 업혀온 70대 남성은 의식이 불안정했다. 연신 가슴이 아픈지 오른손으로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다. 차트를 뒤져보니 급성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시술을 받은 적이 있었다. 나는 곧바로 심전도를 찍었다. 응급으로 구비하고 있던 아스피린과 항응고제를 먹였다. 닥터 헬기는 40분 뒤에 도착할 예정이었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처치라곤 이것이 전부였다. 동네에는 재밌는 뉴스거리가 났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구경하겠다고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왔다. 죽어? 괜찮아? 의사 양반 뭐라도 좀 해보쇼. 정신이 없었다. 참 무례했다. 사람이 아파서 고통받는데 그걸 구경하겠다고 몰려온 사람들. 환자가 안정을 취하긴커녕 시끄러운 사람들 소리에 감정마저 불안해 보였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안정상태를 도와주는 것뿐이었다. 경찰을 불러 겨우 그 떼거리들을 몰아내고 환자분에게 말했다. 괜찮으실 거예요. 헬기 타고 나가면 금방 병원으로 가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으아, 으아, 으아.
가슴이 답답한 환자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나한테 고맙다고 하는 것 같았다. 환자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헬기가 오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차에 환자를 태우고 헬기가 도착하는 인계점으로 출발했다. 연신 식은땀을 흘리는 환자가 걱정되었다. 가족도 지인도 없이 혼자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 안타까웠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였다. 닥터 헬기에서 내린 의료진은 내게서 환자를 인도받아 빠르게 날아갔다. 헬기 프로펠러 바람에 눈으로 세차게 모래가 들어왔지만 꿋꿋하게 헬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쳐다봤다. 다시 내가 진료실에 도착했을 땐 1시간 반이 지나 있었다. 그 사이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는 환자들을 보고 나니 5시가 넘었다. 잠시 정신을 놨다가 차렸을 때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이 생각났다. 바로 올라가서 그녀를 확인했다. 미안해. 갑자기 응급환자가 생겨서 정신이 없었어. 괜찮아. 근데 오빠 오늘 못 나갈 것 같아. 아차. 섬에서 무트로 나가는 배는 다시 돌아 몇 시간 뒤쯤 항에 들어올 예정이었는데 내가 정신없이 다니는 바람에 배를 놓치고 말았다. 그녀는 그날 순천으로 가야 했다. 너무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배를 놓친 남녀 TV 단막극이 생각났다. 작정하고 섬에 들어온 남자는 배가 끊기기만을 기다렸고 결국은 민박집에서 그녀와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다. 나는 그러지 않았다. 작정한 적도 없었다. 그녀는 순천으로 돌아가야 했다. 어쩔 수 없었다. 다 응급환자 때문이었다. 적어도 나는 허름한 민박집으로 데려가진 않았다. 우울했던 나날 속 그녀의 등장은 활력소가 되었고 우리는 정말 오랜만에 같이 저녁을 먹을 수 있었다. 그녀는 먹는 모습이 참 예뻤다. 그녀 덕분에 우울의 동굴을 깊숙이 파던 나는 구출될 수 있었다. 고마웠다.